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언어와 의미 제육 장 반의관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이지 백구 페이지입니다. 반의관계 제육 장이고요. 자, 이제 반대말이죠. 쉽게 말하면 반대말을 이제 반의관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거기 이제 세 번째 줄 나오죠. 반대말은 사람들이 잘 인식한 단어의 쌍이다. 이처럼 반대말이라고 표현되는 단어 의미 사이의 관계를 학문적으로는 반의관계라고 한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반의의 규정, 그 백구 페이지 밑에 보세요. 의미가 반대말이라는 거죠. 반대인 경우. 그래서 반의라는 의미로 쓴다는 겁니다. 그 밑에 있는 내용은 뭐 비슷비슷한 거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십 페이지 보세요. 백십 페이지. 그 백십 페이지 첫째 줄에 보시면 이런 말 나오죠. 반이라는 용어가 상대적으로 자주 사용되지만 대립이라는 용어도 종종 사용된다. 그렇죠? 반의가 대립관계니까 그런 의미로 이제 이해하시면 되죠. 그래서 맞선다는 뜻의 대립이 반대보다 포괄 범위가 넓어서 반의 관계에서 다룬 현상을 적절하게 가리킨다고 보는 것이다. 대립이 더 적절한 용어로 판이, 판단하는 경우에는 반의관계 반의어 대신에 대립관계 대립어를 쓰기도 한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단락에 보면 이제 반의어는 의미가 반대되는 단어, 당연하죠. 그래서 이제 반이 반대된다는 게 뭐냐? 할아버지를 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의미가 반대로 된다는, 따른다면, 거기를 따른다면 할아버지의 반의어는 암평아리 정도가 될 것이다. 그래서 의미 성분 분석을 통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자는 건데, 할아버지는 보세요. 여기 이제 보면 이건 저번에 배우셨죠. 백십 쪽에 플러스 인간. 이 플러스는 yes로 보라고 그랬죠. 인간이다. 플러스 늙음, 늙었다는 거죠. 플러스 남성 맞죠? 근데 암평아리는 인간이 아니니까 마이너스. 이건 no죠, no. 늙지 않았죠? 마이너스. 병아리니까. 남성, 암컷이니까 아니죠. 여기서 이제 암평아리는 원래 암 히읗 플러스 병아리인데, 이 암이라는 단어가 이제 히읗이라는 단어를 예전에 가지고 있었다는 거. 이걸 이제 히읗 종성 치언이란 말 쓰는데, 요즘에는 이제 히읗이 안 보이죠. 그렇지만 이제 글을 쓸 때는 이제 그 이렇게 바뀌어버리는, 우리가 수닥 안 하고 수탁 이렇게 쓰잖아요. 수탁. 또 암박 안 하고 암팍 이렇게 쓰는 게 이제 다 그런 그 히읗 종성 치언의 흔적들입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할아버지는 인간, 늙음, 남성이라는 성분을 가진 것으로 분석된다. 이에 비해 암평아리는 다 마이너스죠. 그래서 이제 그 반의어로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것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할아버지의 반의어를 암평아리라고 생각한 사람은 그런데 없죠. 할아버지 반의어하면 할머니라고 하죠. 그렇죠? 논리적으로 따지면 암평아리. 그러니까 위에가 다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고 밑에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근데 실제로는 할머니. 그러니까 다른 현상에서 보는 것처럼 인간의 인식과 실제 세계가 괴리가 있어 생기는 문제가 아니다. 자, 오른쪽 보세요. 이 반의어에 대한 그 인간의 인식이 다른 거죠. 그런 걸 이야기하고 있고요. 자, 두 번째 단락. 왜 할아버지 반의어는 할머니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느냐? 할아버지 할머니는 의미적으로 공통점이 많죠. 할아버지 할머니는 어때요? 플러스 인간 플러스 늙음. 거기다 밑줄 좀 칠까요? 그 여러분 그 백십일 페이지의 두 번째 단락에서 네 번째 줄부터 여섯 번째 줄까지 밑줄 치세요. 할아버지 할머니는 플러스 인간 플러스 늙음이라는 의미의 성분을 공유하죠. 다만 성에 있어서는 남성 여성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걸 보고 이제 반의어라고 한다는 거예요. 근데 반의라고 하는 것은 모든 의미 성분이 반대되어야 하는 것은 아니다. 다른 의미의 성분은 공통되고 오직 하나의 의미 성분에서만 반대가 될 때 반의라고 인식하는 것이다. 다른 사례를 보자. 아버지의 반의어는 어머니다. 위의 반의어는 아래다. 할아버지 할머니처럼 이렇게 이제 하나의 성분만 반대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점에서 유의관계와 반의관계는 성격이 다른 관계가 아니라고도 할 수 있다. 그, 그 위에 보면 이제 백십일 쪽에 육 다시 일 그림에 유의관계는 이렇게 교집합처럼 이렇게 되어 있죠. 이렇게. 그래서 공통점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반의관계라고 하는 것의 중첩 양상도 이렇게 교집합으로 되어 있는데 다른 것들도 이제 연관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런 표시가. 그래서 이제 그 밑에 이제 백십일 쪽의 마지막 단락. 유의관계, 반의관계는 성격이 매우 다른 관계가 아니라고 할 수 있다. 다소 단순화하자면 육 다시 일과 육 다시 이에서 드러나듯이 유의관계든 반의관계든 의미상으로 공통되는 점이 많다. 다만 반의관계에서는 유의관계와 달리, 자, 여기도 밑줄 좀 칠까요? 백십일 쪽에 밑에 셋째 줄 다만 다음에 반의관계에서는 유의관계와 달리 나머지 하나의 의미 성분이 명백히 반대가 되어야 할 뿐이다. 여기다 밑줄 쳐놓으세요. 그래서 이 반의관계에 있는 두 단어가 의미적으로 꽤 멀 것으로 생각하기 쉽지만 실제로는 같은 의미 영역에 속하는 단어들 사이에서 생기는 의미 관계인 것이다 라고 있죠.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단락, 반의관계의 이런 특성으로 관, 반의관계에 있는 단어들이 하나의 합성어를 이루면서 양분했던 의미 영역을 포괄하는 단어가 되기도 한다. 자, 십일, 어, 일 번에 기역 니은 있죠? 남녀, 물, 불 쭉 나오는 게 있어요. 아들, 딸, 안팎, 나들다, 오가다. 그러니까 기역은 명사고 니은은 동사인데 모두 관이, 반의관계라는 거죠. 남의 반대는 여, 여, 물의 반대는 불, 밤의 반대는 낮, 생의 반대는 사, 이렇게 간다는 거죠. 반의관계는 오직 하나의 의미 성분에서만 반대가 되어야 된다. 이 조건에 의하여 둘 이상의 의미 성분에서 반대가 되는 관계는 반의어로 보는 게 아니다. 자, 여기 밑줄 좀 쳐놓으세요. 백십이 쪽에 어, 위에서 한 열두 번째 줄 정도의 반의 관계는 오직 하나의 의미 성분에서만 반대가 되어야 한다. 이 조건에 의하여 둘 이상의 의미 성분에서 반대가 되는 것은 반의 관계로 보지 않는 것이 일반적이다. 여기까지 밑줄 쳐놓으세요. 자, 삼 점 육 성분 분석 유용성에서 예를 들어보자. 아버지는 여성이 아니죠. 마이너스 여성. 일 세대 플러스 일 세대 플러스 직계 맞죠? 어머니는 플러스 여성 플러스 일 세대 플러스 직계. 아들은 마이너스 여성 마이너스 일 세대 플러스 직계죠. 딸은 플러스 여성 마이너스 일 세대 어, 플러스 직계. 그러니까 일 세대가 아니라는 소리죠. 그래서 아버지와 딸은 성과 세대라는 두 가지 의미 성분에서 반대가 돼요. 그래서 아버지와 딸은 반의 관계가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여기 보면 아버지 딸, 딸을 보시면 아버지는 마이너스 여성, 딸은 플러스 여성. 아버지는 플러스 일 세대, 딸은 마이너스 일 세대 두 개에서 반이잖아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아버지의 반의어는 딸이라고 답하는 경우를 쉽게 볼 수 있다. 아버지 딸도 반의어로 인식함인데 두 가지 의미 성분이 반대가 되는 경우도 인정한다면 반의 관계 기준이 허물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 딸 같은 사례가 어, 다소 문제가 되긴 하지만 하나의 의미 성분에서는 반대가 되어야 한다고 이제 그 의문적으로 이렇게 그 정리를 했다는 겁니다. 학문적으로. 자, 아버지와 어머니, 아버, 아들과 딸은 마이너스 여성 플러스 여성이라는 하나의 성분에서만 반대가 되죠. 아버지와 아들, 어머니와 딸은 그 플러스 일 세대와 마이너스 일 세대에서 반대가 된다. 그래서 아버지는 어머니, 아들과 반의어가 된다. 거기 좀 밑줄 쳐, 쳐놓으세요. 백십삼 페이지. 두 번째 단락 셋째 줄에 아버지는 어머니, 아들과 반의어가 되고 어머니는 아버지, 딸과 반의어가 된다. 반대가 되는 의미 성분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설명을 했고요. 아버지는 같은 의미의 어머니, 아들로 반의어가 두 개가 있는 그 예이다. 다의어의 경우 한 단어가 여러 가지 뜻을 가지는 거죠. 하나의 단어가 여러 의미로 쓰이기 때문에 의미에 따라 반의 관계를 맺는 말이 달라져서 하나의 단어에 두 개 이상의 반의어가 있기도 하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기역, 내리다. 이게 이제 보면 차에서 내리다 오르다 되죠. 짐을 내리다 올리다 되죠. 녹다도 얼음이 녹다 얼다 되지. 초콜릿이 녹다 굳다 되죠. 그 다음에 불량하다는 행실이 불량하다, 선량하다. 주거환경이 불량하다, 우량하다 되죠. 퇴장하다는 관람객이 퇴장하다, 입장하다. 배우가 퇴장하다, 등장하다. 넘겨보세요. 자, 그래서 이제 이에 제시된 내리다, 녹다, 불량하다, 퇴장하다는 모두 다의어다. 한 단어가 여러 가지 뜻을 가지고 있죠. 함께 제시된 반의어에서 볼 수 있듯이 의미에 따라 반의어가 달라지죠. 그렇죠. 그 의미가 어떠냐에 따라서 반의 관계에 대한 것은 이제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방위, 동서남북, 계절, 봄, 여름, 가을, 겨울, 성적, 수미양가, 요일, 월화수목, 금토일. 반의 관계는 두 단어 사이에서만 확인되는 관계라고 보는 관점에서는 다원 대립을 보는 얘들은 반의 관계로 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만 이들 중에서 사람들이 반의어로 인식하는 거, 동서남북의 경우 그 다원적 대립관계는 반의어가 안 되지만 동과 서, 남과 북은 반의어를 인정을 하는 거죠. 그렇죠? 어, 그 다음에 이제 반의어의 분류가 있는데요. 이제 이게 세 가지가 있어요. 이게 이제 되게 중요합니다. 이 반의어의 분류가. 백십사 페이지 육 점 이에 별 세 개 쳐놓으세요. 그리고 백십오 쪽에 등급 반의어부터 보면 등급 반의어는 반의 관계에 있는 단어 사이에 여러 등급을 나눌 수 있는 반의어를 말한다. 거기다 밑줄 좀 쳐놓으세요. 그래서 여러 등급으로 나뉘기 때문에 반의 관계 사이에 중간 상태가 있다. 정도 반의어라고도 한다. 그래서 이제 반의어가 높다, 낮다, 넓다, 좁다부터 쭉 나오죠. 등급 반의어는 등급을 나눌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형용사에서 많이 볼 수 있다. 자, 거기다 밑줄 또 쳐놓으세요. 등급 반의어는 형용사에서 많이 볼 수 있다는 거. 형용사 동그라미 쳐놓으시고요. 그래서 이들 반의어에서 볼 수 있듯이 반의어들은 의미상으로 양쪽 끝에 위치하지만 등급으로 나누기 때문에 양쪽에 속하지 않은 중간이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중간 상태가 있다는 겁니다. 상보 반의어와 이제 다른 건데 밑에 저 산은 높지 않다, 저 산은 낮다. 저 산은 기역에서 높다를 부정해 높지 않다라고 하면 니은을 긍정하는 것은 아니다. 높지 않다가 반드시 낮, 낮다는 의미는 아니다. 그게 밑줄 좀 쳐놓으세요. 마지막 줄에. 높지도 않고 넘겨보세요. 낮지도 않은 중간 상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산이 아주 높은 산, 낮은 산, 중간 산이 있지 않습니까? 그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백십육 쪽. 그렇기 때문에 등급 반의어에서는 반의 관계에 있는 두 말을 동시에 부정할 수 있다. 예를 들어서 밑에 보면 저 산은 높지도 낮지도 않다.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이 높다와 낮다의 그런 것에 대해서 이제 그 않다를 쓴 거죠. 또한 등급 반의어에서는 한 단어가 포함된 문장이 반의 관계에 있는 다른 단어를 부정한 문장을 일반적으로 함의, 그러니까 포함을 하는 거죠. 의미를. 상하의 관계의 특징에서 실, 설명했듯이 문장 P가 참일 때 거기 밑줄 쳐놓으세요. 다른 문장 Q도 반드시 참이면 P가 Q를 함의한다고 한다. 저 산은 높다, 저 산은 낮지 않다. 밑에 나오죠? 저 산은 높다가 참이면 낮지 않다도 참이라는 거죠. 기역이 니은을 함의해요. 그런데 반대는 아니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저 산은 낮지 않다는데 이 꼭 높은 건 아니죠. 낮지 않은데 중간 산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어, 함의한다라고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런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 단락. 등급 반의어는 등급으로 구분되기 때문에 정도부사의 수식을 받을 수 있고 비교 표현도 할 수 있어요. 자, 칠 번 기역에 매우에 동그라미 쳐놓으시고요. 칠 번 니은에 더에다 동그라미 쳐보세요. 그러니까 매우라고 하는 것이 일종의 이제 뭡니까? 정도부사고요. 더가 정도부사죠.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것을 쓸 수 있다는 거죠. 자, 백십칠 쪽 보세요. 첫째 줄. 등급 반의어의 사용은 상대적인 기준에 의해서 정해지기 때문에 동일한 사물이라도 비교 대상에 따라 반의어에서의 선택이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문맥에 따라 동일한 사물의 반의어의 짝이 동시에 사용될 수 있다. 자, 팔 번. 금강산은 남산보다 높지만 백두산보다 낮다. 금강산에 높다고 사용하고 높다의 반의어인 낮다고 사용했죠. 높지만 낮다 이렇게 썼잖아요. 더 낮은 산 남산, 더 높은 백두산과 동시에 비교했기 때문에 이렇게 반의 관계를 사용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등급 반의어는 반의 관계에 있는 말 중에 어느 하나가 더 기본적이고 일반적인 성격을 지닌다. 이것을 무표적이라고 한다. 그렇지 않은 것을 유표적이라고 한다. 그러니까 유표적이라는 것은 상대적으로 두드러진다는 거예요. 밑에 보세요. 저 산 얼마나 높으냐, 얼마나 낮으냐. 높다, 낮다 해서 무표적인 단어는 높다이다. 그렇기 때문에 어, 구기역처럼 단지 산의 높이를 묻는 일반적인 질문이 될 수 있어요. 이에 비해 니은처럼 물으면 이미 산이 낮다고 판단하고 묻는 것이지 산의 높이를 묻는 일반적인 질문이 아니다는 거죠. 그래서 구기역에 대한 답변은 이백 미터, 이렇게 사천 미터 이렇게 해도 문제가 안 되는데 니은의 답변은 어, 으로 이제 묻는 사람이 생각한 기준 높이를 넘어서는 높이의 답변을 기대하기는 어렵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 산 얼마나 높으냐 하면 이백 미터, 사천 미터 이렇게 쓸 수 있지만 저 산 얼마나 낮으냐라고 이야기할 때에는 뭐 이게 뭐 뭡니까? 그 백 미터, 오십 미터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등급 반의어 중에 상대적으로 우월하게 사람들에게 인식되는 쪽이 무표적인 단어가 된다. 이렇게 나왔죠. 음. 이제 이해하시고 다음 넘겨보세요. 백십팔 쪽. 등급 반의어에서는 무표적인 단어는 접사 이나 기를 붙여 척도명사를 만들 때도 선택된다. 길이, 깊이 이게 다 이가 붙었죠. 또 크기, 밝기 이런 거. 그래서 길이는 무표적 단어인 길다에서 파생된 거죠. 길, 길이니까 이건 길다, 길다라는 거에다가 이가 붙은 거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크기도 크 플러스 기가 붙은 거고. 이게 다 명사형 접미사를 쓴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형용사에서 파생된 다른 척도명사들도 무표적 단어가 선택되었다. 무표적 단어가 기본적이고 일반적이다. 상보반의어. 자, 상보반의어는 상호 보충적이라는 소리입니다. 자, 백십팔 페이지에 나오는 상보반의어. 상보라는 것은 이제 상호 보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아니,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살다고 죽다가 있으면 산 거 아니면 죽다가 된다는 소리죠. 있다 없다도 마찬가지고 알다 모르다, 출석하다 결석하다, 뭐 참 거짓 이런 거. 그래서 백십구 쪽 보세요. 살다와 죽다를 예로 든다면 모든 생물은 살거나 죽거나 둘 중에 하나죠. 살았다면 죽지 않았고 죽었다면 살지 않은 거죠. 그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중간 상태가 없다. 자, 여기다 밑줄 치세요. 백십구 쪽에 셋째 줄부터 등급 반의어처럼 중간 상태가 없다. 밑줄 치시고요. 그 다음에 상보 반의어는 중간 상태가 없기 때문에 등급 반의어와 대조되는데, 먼저 상보 반의어는, 자, 거기 두 번째 단락 둘째 줄에 또 밑줄 치세요. 백십구 쪽에. 상보 반의어는 중간 상태가 없기 때문에 한쪽을 부정하면 다른 쪽을 긍정한다. 예를 들어서 십이 기역, 저 사람은 살지 못했다? 이거는 십이 니은, 저 사람은 죽었다고 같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상보 반의어에서는 <clears throat> 두 말을 동시에 긍정 부정이 안 된다는 거죠. 저 사람은 살지도 못했으면 죽지도 못했다, 이 말이 안 되고요. 저 사람은 살았으면서 죽었다도 안 된다는 거죠. 또한 그 다음에 또 밑줄 치세요. 상보 반의어에서는 한 단어가 포함된 문장이 반의관계에 있는 다른 단어를 부정한 문장을 상호 함의한다. 말은 참 <clears throat> 이론이 어려운데 이건 예문을 가지고 여러분 보시면 쉬워요. 저 사람은 살았다 이 말은 저 사람은 죽지 않았다 이 말과 똑같다는 거예요. 그렇죠? 살았다니까 반대가 죽지죠. 거기다 않았다라는 부정을 집어넣었다는 거죠. 이 같은 말이라는 거예요. 자, 넘어가세요. 백이십 쪽. 그래서 저 사람은 살았다가 참이면 니은에 저 사람은 죽지 않았다도 참이라는 거예요. 살면서 죽을 수 없다는 거죠. 그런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충 설명 보세요. 상보 함의는 상보 반의어를 등급 반의어, 방향 반의어와 구분하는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다. 상보 반의어라 해도 어, 의미 영역에서만 상호 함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적공은 장끼다, 까투리가 아니다. 기역과 니은은 상호 함의하죠. 이 까투리 사냥을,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 좀 설명을 해보면, 이 장끼하고 까투리를 좀 혹시 모르신 분 위해서, 이 장끼는 이제 둘 다 이제 꿩이죠, 꿩. 꿩의 이제 수컷을 이제 장끼라고 하는 거고, 이 암컷이 까투리죠. 그래서 이제 장끼면 까투리가 아니겠죠. 이게 장끼니까 그런 이야기죠. 그 다음에 이제 밑에 디귿, 저 동물은 당, 장끼다, 저 동물은 까투리가 아니다. 이에 비해 디귿과 리을은 상호 함의하지 않는다. 디귿과 리을, 디귿은 리을을 함의하죠. 장끼니까 까투리가 아니죠. 그렇죠. 즉, 저 동물은 장끼다가 참이면 저 동물은 까투리가 아니다도 참이다. 그런데 리을, 저 동물은 까투리가 아니다가 참이라고 해도 그 동물이 다른 동물일 수가 있잖아요. 까치, 까마귀, 토끼 등. 그러니까 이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같은 그 뭡니까? 계통에서만 쓸 수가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꿩의 종류라든가 이런 거. 자, 그 다음에 또 밑줄 좀 치세요. 거기 그 백이십 쪽에 마지막 단락 두 줄을 밑줄 치세요. 상보 반의어는 중간 상태가 없기 때문에 등급 반의어와 달리 정도 부사의 수식을 받을 수 없고 비교 표현도 사용할 수 없다. 자, 오른쪽 보세요. 백이십일 쪽. 총상을 입은 군인이 매우 죽었다. 매우 동그라미. 칼에 찔린 군인보다 보다에다 동그라미. 총에 맞은 군인이 더에다 동그라미. 자, 이렇게 쓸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런 매우나 보다나 더 이런 건 다 정도 부사인데 이런 그 이런 것을 쓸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기역에서 총상을 입은 군인이 남보다 매우 죽을 수는 없다. 이런 말이 없다는 거예요. 니은에서 칼에 찔린 군인이 죽은 정도보다 총에 맞은 군인이 더 심하게 죽을 수는 없다. 이런 식으로 어, 이상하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단락에 또 이제 밑줄 좀 치세요. 반의어 중에는 일부는 상보 반의어의 특성을 지니고 일부는 등급 반의어의 특성을 지니는 반의어도 있다는 거예요. 자, 밑에 이제 보면 깨끗하다, 더럽다, 맞다, 틀리다, 안전하다, 위험하다, 성실하다, 불성실하다. 중립 상태가 없어요. 상보 반의어예요. 자, 십칠 번. 이 방은 깨끗하다, 더럽지 않다, 깨끗하지도 더럽지도 않다. 기역, 십칠 기역. 이 방은 깨끗하다는 십칠 니은을 그 함의하죠. 십칠 니은도 십칠 기역을 함의해요. 상호 함의하죠. 또한 십칠 디귿처럼 동시 부정을 하면 어색하다는 거. 이 방은 어 뭡니까? 깨끗하지도 더럽지도 않다. 자, 우리 어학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이렇게 되는 것은 비문, 문장이 아니다. 고요. 이렇게 물음표를 찍은 거 있어요. 물음표 문장에. 이거는 이, 이거는 이제 세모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건 좀 이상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들 반의어는 어느 정, 정도 부사의 수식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죠. 비교 표현도 사용해. 예를 들어서 백이십일 페이지 십팔 번에 거기 매우 동그라미 치고 기역번에 그 니은번에 더에다 동그라미 쳐보세요. 이 방은 매우 깨끗하다. 안방이 건넌방보다 더 깨끗하다. 쓸 수 있다는 거. 자, 마지막 방향 반의. 이거는 이제 반의 관계 있는 두 말이 이제 반대 방향으로 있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밑에 보면 역의 관계, 역행 관계, 대척 관계가 있어요. 대응 관계 보세요. 역의 관계는 정말 말 그대로 이제 반대의 뜻이죠. 위아래, 오른쪽, 왼쪽 이런 게 역의 관계죠. 그래서 밑에 보면 방향 반의어의 예라는 거죠. 역의 관계. 그래서 기준이 되는 위치를 중심으로 이렇게 이제 반대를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십 번에 A가 B 아래다 일 때는 B가 A의 위다가 되겠죠. A가 B에게 주다 일 때는 B가 A에게 받다가 되겠죠. 이런 것을 말하는 거죠. 뭐 아주 쉬운 이야기죠. 자, 역행관계라는 것은 백이십삼 쪽 보세요. 그래서 반의 관계인 두 단어가 서로 반대 방향을 향하는 것들이어서 역행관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역, 어, 의 관계는 이건 반대 방향 향하는 건 아니죠. 아래 위 이런 건데. 예를 들어서 역행관계는 실제로 동작이 포함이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어, 가다 오다 향하는 거잖아요. 열다 닫다 동작이 들어가요.
열다 닫다. 그러니까 거기다 써놓으세요. 백이십삼 쪽의 역행관계는 동작이 들어감 이렇게 써놓으세요. 동작이 들어감. 책에다 써놓으세요. 그러면 이해가 좀 쉬울 겁니다. 그래서 오르다 내리다 동작이죠. 늘다 줄다, 팽창하다 수축하다 이런 거. 그런 것 또는 이제 그 그러니까 기역번 같은 경우는 동작이 들어가고요. 그, 그것도 하나 더 쓰세요. 상태가 들어감도 써놓으세요. 상태가 들어감. 그러니까 이 역행관계는 동작이 들어감도 되고 상태가 들어감도 돼요. 그러니까 자, 거기다 또 쓰세요. 이십일 기역은 동작이라고 쓰시고 이십이 니은은 상태라고 써놓으세요. 그러면 좀 이해가 쉬울 겁니다. 그래서 늘다 줄다 이건 동작이 아니라 상태죠. 팽창하다 수축하다도 마찬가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대척 관계는 시작, 끝, 꼭대기, 밑바닥 뭐 이렇게 나왔죠. 자, 넘겨보세요. 대척 관계 있는 거죠. 반의 관계 있는 두 단어가 방향의 축을 따라서 양쪽 극단을 나타내는 것을 대척 관계라고 한다. 그래서 시작, 끝, 꼭대기, 밑바닥, 어, 지붕, 바닥, 천재, 바보 이런 것을 이제 대척 관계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다음에 이제 대응 관계는 볼록거울, 오목거울, 양각, 음각 나왔죠. 그래서 기준이 되는 위치를 중심으로 서로 반대 방향이라는 거죠. 대응 관계. 볼록거울과 오목거울을 평평한 위치를 기준으로 했을 때 튀어나온 상태죠. 볼록거울은, 오목거울은 들어간 상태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을 우리가 이제 대응 관계라고 합니다. 자, 문제를 풀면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백이십칠 쪽을 펴보세요. 교재. 백이십칠 쪽 반의어 관계가 아닌 것을 할아버지 할머니 반의어죠. 참거짓 반의어죠. 살다 죽다 반의어죠. 아버지와 딸은 어, 반의어가 아니라고 아까 제가 설명을 드렸죠. 이 반의어의 관계에 있어서 이 아버지와 딸은 그 반의어의 관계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 백십이 쪽을 펴보세요. 백십이 쪽에 그 밑에 아버지, 어머니, 아들, 딸 예문에서 아버지와 딸은 반대되는 게 두 개라고 그랬죠. 마이너스 여성, 플러스 여성, 마이너스 일 세대, 플러스 일 세대. 이렇게 반의어가 두 개일 때는 안 된다고 그랬죠. 반대되는 게. 그래서 삼 번. 등급 반의어에 속한 단어들 중에 무표적인 단어가 아닌 거. 굵다, 길다, 높다, 얕다. 답은 사 번이죠. 등급 반의어에서는 밑에 해설을 보세요. 반의 관계에 있는 단어 중에서 더 기본적이고 일반적인 성격을 지닌 단어가 무표적인 거다. 반의어 짝에서 상대적으로 우월하게 인식이 되는 단어들이다. 얕다는 짝이 되는 깊다가 더 우월하게 인식되죠. 그래서 무표적인 단어다. 얕다는 유표적인 단어다라고 있죠. 거기 밑줄 쳐놓으세요. 얕다는 유표적인 단어. 그러니까 우월한, 굵은 게 더 우월하잖아요. 긴 게 더 우월하고 높은 게 더 우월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얕다라고 하는 것은 그 그런 의미로 쓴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 사람 키가 몇 센치야? 저 사람 키가 뭐 커? 저 사람 키가 커? 이런 식으로 쓸 때는 어, 그 뭡니까? 키가 얼마나 커? 이러면 뭐 백팔십오 이러는데 저 사람 키가 얼마나 작아? 이 말은 뭐 백오십사 이런 이야기가 아니라 에, 그 작다는 것을 이제 강조하기 위해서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상보반의에 대한 설명이 적절하지 않은 거. 이 번을 보면 반의 관계는 두 말을 동시에 긍정하거나 부정할 수 있다는데 없다라고 그랬죠. 이거는 제가 아까 설명했잖아요. 어, 살다 죽다가 거기다가 그 삼 번에 이 번에 예, 예라고 해서 살다 죽다라고 그랬죠. 사는 거 아니면 죽, 죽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답은 이 번이죠. 두 말 동시에 긍정하거나 부정할 수 있다가 아니죠. 두 말을 어, 부정할 수, 저 사람은 살면서 죽었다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한쪽을 부정하면 다른 쪽을 긍정하는 거고요. 그 사람은 죽지 않았다 살았다. 그 사람은 살지 않았다 죽었다. 한쪽이 포함된 문장이 다른 쪽을 부정한 문장을 상호, 상호 함의한다. 맞죠? 그 사람은 어 뭡니까? 그 죽지 않았다. 이 말은 그 사람 살았다죠. 정도부사의 수식을 받을 수 없고 비교표현도 사용할 수 없다고 그랬잖아. 이거는 아까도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그 백이십 페이지 마지막 단락을 보세요. 백이십 페이지 마지막 단락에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넘어가세요. 자, 방향 반의어의 짝을 제시한 것 성격이 다른 거. 아래, 위, 부모, 자식, 주다, 받다. 시작, 끝. 자, 이 세 개는 아래, 위, 부모, 자식, 주다, 받다 이런데 이런 것은 역의 관계고, 그다음에 그 시작과 끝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방향의 그 이야기를 나타내는 대척 관계다라고 그랬죠. 시작과 끝은 대척 관계. 여러분 그 백이십삼 페이지 보세요. 백이십삼 페이지를 보시면 그림 육 다시 칠 그 밑에 대척관계 있죠? 시작 끝이 나왔잖아요. 대척관계 밑줄 치고 시작 끝. 그러니까 이거는 어 뭡니까? 대척관계라고 써놓으세요. 사 번은 대척관계. 이렇게 표기해 주세요. 대척관계. 근데 이제 아래 위라든지 이런 것은 다시 교재를 앞으로 한번 볼까요? 교재를 이제 앞으로 보시면 어 백이십이 페이지 보세요. 백이십이 페이지. 여러분 교재 백이십이 페이지. 백이십이 페이지 보면 십구 번의 예문에 아래 위 있죠? 그 다음에 주다 부모 자식도 그 옆에 있죠? 그 다음에 주다 받다도 그 옆에 있죠? 자, 그러니까 이것들은 전부 다 무슨 관계입니까? 거기 위에 보면 역의 관계. 거기 일 번, 이 번, 삼 번은 역의 관계라고 써놓으세요. 역의 관계.
뜻이 반대라는 거죠. 자, 오 번. 가다 오다 반의어의 짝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타당한 거. 반의관계인 두 단어가 반대의 방향을 향하는 반의어다. 맞죠? 가다 오다는 반대의 방향을 향한다고 그랬잖아요. 역행관계. 여러분 교재 백이십삼 페이지를 떠보세요. 백이십삼 페이지. 거기 보면 거기 역행관계라고 써놨죠. 백이십삼 페이지에. 그리고 이십일 번에 기역번의 예문에 가다 오다 이게 나오지 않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의미 영역을 둘로 나눠 중간 상태가 존재하지 않는 반의어. 자, 이는, 이거는 상보 반의어라고 써놓으세요. 상보 반의어고요. 삼 번. 둘 사이에 중간 상태가 있어 등급을 나눌 수 있는 거. 이거는 등급 반의어라고 써놓으시고, 기준이 되는 위치를 중심으로 자리를 바꿔나가는 거, 방향 반의어. 이 방향이니까 이거는 위치니까 방향이겠죠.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은 오 장, 육 장을 제가 강의를 해드렸으니까요. 다시 한번 잘 복습을 하셔서 여러분의 지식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